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
네, 어제 우리 냉동 흑찰 옥수수 어, 전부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갖고 급하게 지금 이 방송이 나가는 동안 흑찰 옥수수만, 까만 거만 오십 개, 오십 세트를 추가 입고를 해갖고 열어놨습니다. 이 생방을 보시는 분, 라이브를 보시는 분들만 선택할 수 있는 특권이에요. 오십 개 얼마나 가겠어? 아마 지금쯤 어, 단종됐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눌러, 누르시면. 그렇기 때문에 오십 세트 지금 열어가지고 추가로 드립니다. 여기 올해 마지막 물량이에요. 진짜 창고 바닥까지 딸딸 긁고 온 겁니다. 자, 오늘은 신상을 바로 소개를 시킬 텐데, 여기 아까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포도 쌈, 쌈종, 아니, 삼 종 세트입니다. 아, 여기 까만 게 블랙 사파이어고요. 약간 주홍색이 크런치 팝이고, 어, 여기 녹색이 스윗 글로브라고 하는데 이게 다 호주산입니다. 호주는 지금 한참 여름인 거 아시죠? 비 한 방울 안 내리고 바짝 말라 있는 호주 사막 같은 지역 안에서 지하수로 키워올린 그런 포도들입니다. 그래서 당도가, 당도가 폭발적이에요. 무려 십팔 브릭스에서 이십오 브릭스까지 나옵니다. 그럼 거의 설탕이죠, 이거는.
네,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재배가 힘들고요.
네.
그래서 이제 호주산을 가져온 거고, 풍부한 일조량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호주산이 좋고, 농약 검사도 다 끝냈고요.
네.
다 달고, 다 십팔 브릭스, 뭐 십육 브릭스 이상이고, 와인으로 많이 쓰고, 신세계, 더현대 이런 거에서는 칠만 원에 팔고 있다.
그래서 여기 세 봉지가 하나에 일 킬로그램 남짓이 돼서 세 개 합치면 삼 킬로그램입니다. 요거를 삼만 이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으로 드리는데, 이거 진짜 백화점에서 요 세트면 칠만 원짜리입니다. 인터넷에서 뒤져보셔도 다 일 킬로그램에 만 칠천, 팔천 원 하는 가격인 건데, 송작가네 마을이 최저가로 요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백화점 들어가는 걸 가져온 거예요, 우리가.
네, 백화점에 들어가는 걸, 어, 새치기를 해온 거죠.
예. 똑같, 똑같습니다.
예.
예.
아, 백화점에 들어가면 언제 팔릴지 돈이 나올지 알 수가 없지만, 송작가네 마을은 주문받아서 바로 보내는 순간 매출이기 때문에, 또 수금도 확실하게 저희가 잘 꽂아드리기 때문에 거래처의 신뢰가 높은 거거든요.
비싸. <laughs>
이러다가 백화점 간 물량 우리가 다 갖다 쓸 수도 있습니다.
어.
왜냐면 우리가 빠르니까. 그래서 백화점이 나중에 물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없어요. 송작가네 마을에서 다 갖다 먹었어요 라고 할 수 있게끔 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포도의 특징을 좀 설명을 시키자, 시켜드리, 시, 해드리자면, 달기는 얘가 제일 달아요. 크런치팝이. 최소 이십오 브릭스 가까이 가는 굉장히 단맛의 포도고요. 아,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조금 못 미칩니다만 이건 역시 이십일 브릭스 이상 나오기 때문에 특히나 저런 검정 그 과육 표면에 하얗게 당분이 피어오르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냉장해가지고 호주에서 날라온 거기 때문에 어, 계속 숨을 쉬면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잘려져 있는 줄기에, 줄기에서 매달려 있는 포도들이 계속 줄기에 있는 영양분을 빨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쪽쪽쪽쪽 젖꼭지 빨듯이 빨아들이기 때문에 요게, 요게, 요게 이제 보시면 요쪽 배꼽 부분이 약간 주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상황에서 여기까지 날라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여기가 쭈글쭈글해지거나 요 가지가 말라 있는 현상이 있는데, 요거는 배송을 타고 날아오는 동안 얘네들이 계속해서 당분을 빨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포도를 들어 올렸을 때, 에, 이 가지가 말라 있어서 간혹 알맹이들이 이게 그 탈락해 있는 상황, 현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마르거나 원래 떨어진 걸 한 게 아니라 수확한 포도가 날라오면서 계속해서 당도를 높여가는 과정 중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낙과를 이유로 해서는 여러분에게 에, 반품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거는 오히려 당도가 높아졌다라고 하는 증거이기 때문에요.
음, 맛있다.
아우, 그 곰팡이도 좀 펴있더만. 반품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다 먹었어.
음, 음.
환불해줘.
그래서 이거를 받으시면 바로 냉장 보관을 안 하시고 상온에 두시면 요즘 날씨 따뜻해지고 당분이 워낙 높기 때문에 바로 곰팡이가 필 수 있어요. 그건 보관의 문제인 거지, 저희는 백 퍼센트 냉장 유통을 하기 때문에 냉장 과정에서는 곰팡이가 피지 않습니다.
그리고 블랙 사파이어는 이게 하얀 가루가 좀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농약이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당도가 높다는 겁니다.
음, 그거, 그거 당분이에요. 음. 그냥 철저하게 검역 다 했기 때문에 방사능, 농약 뭐, 어, 검출 안 되게끔 다 우리 검역소 정식 통과한
당도가 높아 올라오는 겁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제품들이고요.
음.
이거 진짜로 호주에서 고급 와인 만드는 데 들어가는 그 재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저렴한 좋은 가성비.
아니 왜 포도에 왜 음란마귀가 나오죠?
만,
댓글에?
왜?
포도에 왜 음란마귀가 나오죠?
뭐 나올 게 있나?
음. 건의 때문이라며?
꼭지 때문에? 어?
음.
꼭지 때문에?
<laughs> 몰라.
포도 꼭지 때문에? 예, 어, 제 상상력이 쓰레기인가 봐요.
음. 음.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백화점에 칠만 원에 살 거 우리가 삼만 이천 원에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 엄청난 특혜 아니겠습니까?
한 송이 삼 킬로그램면 한 송이씩인 거죠?
일단, 응, 그렇죠.
음.
음.
근데 그게 보통 일 킬로그램 정도
그러니까
음.
이상 되는 거죠.
아, 이게 어디가 좀 큰 게 들어갈 수 있고 어디가 좀 작은 게 들어갈 수 있지만 아무튼 세 종에 한 송이씩 넣어갖고 삼 킬로그램는 넘기게끔 세트를 구성해 놨으니까 많이들 잡사 보세요.
어.
네.
네, 아직
야, 오령님이 다 먹었어. 환불해줘. 어느 나라 환불법인가 하셨는데 송 작가네 마을에 이런 분들 꽤 계세요.
<laughs> 송 작가 팬인데 하면서.
어, 근데 그분들이 꼭 앞에 붙일 말이 저 송작가TV 팬인데 그 오랜,
<laughs> 음.
그러면서 물어볼까?
오랜 팬이라고.
송 작가 이름 뭐예요?
<laughs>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가성비와 우리 거래처의 신뢰가 쌓여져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유입되는 수입과 이런 게 수입 식품들이 송작가네 마을에 오면 기본빵은 팔린다고는 믿음 때문에
음. 음, 그쵸.
그렇죠.
더 높은 마진을 볼 수 있는 백화점이나 다른 유통체인으로 안 가고 저희 쪽으로 오게 되는 거고, 그 수혜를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도 어, 부담 없는 주문 전화 막 때려주세요. 그리고 요거 사서 받으셔, 받으시면 꼭 백화점 가고 어머 나는 이거 삼만 이천 원에 샀는데 라고 <laughs> 코너에 가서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백화점 항의 전화를
무슨 말이에요? 그러지 마요.
예.
받았으면 고소한 마음입니다.
아이, 그러지 마요.
신세계와 더 현대에서 칠만 원에 판다고 해서 전화 오진 않겠죠?
전화 왔었다니까.
왔었어요?
어, 왜 거기만 싸게 주냐고?
<laughs> 왜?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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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줬다고 전화 왔었잖아.
아, 진짜. 어.
어? 진짜?
어, 백화점 전화 왔었어.
헐.
아니, 그 백화점 사람들은 어떻게 알았지?
자, 그 우리 내가 얘기했잖아.
우리 걸 보나?
우리 아니 우리 거 사신 분이 백화점에 가갖고 아, 나 이거 인터넷에서 산
응.
어?
뭐 어디 그렇게는 안 팔아요. 그런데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이렇게 아, 안 보여도 상황극으로 보입니다.
<laughs> 네.
리뷰 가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마더 떡볶이 주문하신 분입니다. 오랜만이에요. 마더 떡볶이 리뷰는. 떡볶이를 좋아하진 않지만 매콤한 게 땡길 때 마더 떡볶이만한 게 없어요. 밀떡인데도 쫀득하고 매콤하면서 달지 않아 좋아요. 맛은 심봉사가 눈 떠지는 맛이라고 할까요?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 맵찔이인 저에게 스트레스 풀고 싶은 날엔 마더 떡볶이가 최고인 것 같아요 하셨는데 정답입니다. 심지어 이거 라면 끓이듯이 그냥 끓이면 되는 거거든요. 너무 좋아요. 게다가 저는
무한사리 리필을 권해드립니다.
하, 저는 원래 국물 떡볶이보다는 쫀득쫀득한 거 좋아하는데 이거는 국물 먹으면 속이 이렇게 확 풀리는 그런 게 있어요. 예.
사실 이제 요거 그 우리가 두 종을 팔았잖아요. 요리업대 그 어, 떡볶이하고 두 종을 팔면서 저희는 이제 자유로운 경쟁을 에, 이렇게 쭉 지켜봤습니다.
떡볶이하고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지금 그 경쟁에서 팔고 있는데 에, 역시 최종 승자는 마더 떡볶이였습니다.
마더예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마더 떡볶이의 어떤 아성에 도전할 수 있는 어, 또 다른 어, 요런 요런 형태의 어떤 분식 에, 밀키트가 나올까 다음 최강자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 어, 요리 어때에서 엄마표 갈릭버터 김치볶음밥 주문하신 분입니다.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같이 주문한 올갱이국 끓여서 뭐 먹으니까 환상 조합이었어요 하셨는데, 와, 먹자라이시네요. 어, 제대로 먹을 줄 아는 분.
음.
어머.
요리어때는 핫배죠? 네.
이미 요리어때 자체만으로 뭐 한 식당을 충분히 차리고 남을 수 있을 만큼의 다양한 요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 굳이 뭐 집에서 요리하거나 손님 받을 때 어렵게 본인이 직접 요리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네.
요리어때가 훨씬 양념을 잘해주거든요. 제가 한 거보다. <laughs>
그리고 요리어때 제품들은 전부 양념의 베이스와 간이 비슷하기 때문에 내가 했다고 우겨도 티가 안 나요.
응. <laughs> 대신 쓰레기만 잘 처리하면 돼. 남들 눈에 안 띄게.
그렇죠. 남들 눈에 안 띄게 포장지만 빨리 버리면 백 퍼센트 이거 집에서 한 요리로 알지, 외, 외부에서 사갖고 온 간이 세거나 약하거나 조미료가 강한 그런 맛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순환해서
<laughs>
아이고.
어, 집안 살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옥수수 구매 불가인데 매진됐겠죠?
네, 죄송합니다. 그거를 아까 얘기했잖아.
네.
오십 개밖에 없다.
네.
자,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그거는 어, 앞으로도 요리어때를 시킬 때는 그냥 그 주변에 있는 다른 그 추천 요리들을 하나씩 이렇게 추가로 맛을 보세요.
유후, 성공! <laughs> 그렇죠.
네.
맛을 보세요, 여러분. 응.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이제 따로 요리를 안 하셔도 어, 주방의 가사노동에서 해방되고, 그리고 알려만 주지 마. 껍질만 치우면 엄마 요즘 요리 많이 늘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이런 상황이 오는 거죠.
왜 엄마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
아빠도 요리해요.
아 그리고 이제 에, 냉장고에 가득 채워놓고 사박 오일 태국 여행 같은 거 가고 그래도 부담이 없으시죠, 이제는.
네.
네.
게다가 가격도 굉장히, 예, 가성비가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여러분, 매주 수요일은 수라간에서 고기가 나오는 날이잖아요.
생고기가 나오는 날이죠.
네.
튀기.
뭉티기 구매하신 분입니다. 처음 송작가티비에서 알게 돼서 구매했는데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맛, 포장, 배송까지요. 재구매 의향 있다고 하셨는데요. 저희가 사실 이 고기와 관련해서도 몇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판매하는 고기들이 다 드시면 만족을 하실 뿐만 아니라 일단 가성비, 가격이 다른 곳에 비해서 굉장히 착합니다. 그리고 뭐 품질은 믿으셔도 되는 거고 우리 본부장님이 굉장히 까다롭게 골라오시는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고기도 역시 송작가네 마을에서 다양하게 구비돼 있으니 다양하게 주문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나 뭉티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요일만 주문을 받는 이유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아직까지 살아있을 수도 있는 그 어떤 소가 내일 여러분에게 배송이 될 수 있는 그런 콜드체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느 정육점이나 어느 식당을 가셔도 저희 뭉티기만큼 신선한 생고기 구하기 힘드십니다. 요거 생고기 맛들이면요. 아, 이게 구운 고기 못 먹어요. 네.
다음 리뷰요.
네. 자, 저희가 또 김치도 종류별로 <laughs> 굉장히 많이 구비가 돼 있지 않습니까? 명가 막김치를 구매하신 분입니다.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신선하니 아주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셨는데요. 아, 김치 굉장히 먹음직스럽네요.
아, 요거 이제 막김치가 있고 포기김치가 있는데요.
아. 막김치 이렇게 잘라진 거잖아요.
음, 어, 막김치는 간단하게 먹기 좋고, 어, 포기김치 같은 건 시간을 두고 이게 먹어 나가다 보면 매일매일 그 깊은 맛이 달라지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네. 음. 포기김치는 음.
저는 개인적으로 포기김치를 선호하긴 하지만 간단하게 에, 모임이라든지 갑자기 김치가 필요했을 때는 그 겉절이 느낌이 살아있는 이거를 꺼내놓는 게 뭔가 손님한테 내놔도 새로 한 요리를 내놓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저희 수요일 날 주문을 마감해서 목요일 날 재료 구입을 해가지고 작업을 해서 금요일 날 오전에 김치를 담그고 그걸 포장해서 보내드리니까 토요일 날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주말에 요거를 신선한 상태로 받으시니까 스케줄 잘 맞추셔 갖고 진행하시면 어, 김치왕도 되실 수 있다. 요런 말씀도 드리고 싶네요.
저는 그 중국이 우리 거 자꾸 지네 거라고 우기는데 김치도 지네 거라고 우기잖아요. 근데 참 아무리 지네 거라고 우겨도 이렇게 원조를 따라올 수 없는 부분들이 지네 눈에는 똑같은 김치로 보이지만 우리는 그 김치를 다 구분한다는 거.
그럼 맛보면 알잖아.
<laughs> 심지어 우리는 대다수 모든 국민이 다 김치를 구분해.
저희가 삼 년 전에 명가김치와 함께 그, 어, 김치, 국, 순 국산 재료 김치를 이 가격에 꺼내놨을 때는 김치 가격이 한 이만 원 중반대에 있을 때나 비싸다고 얘기를 먹었어요.
예. 음.
근데 지금은 수입 김치도 삼만 원이 넘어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맞아.
너무 비싸.
근데 저희가 꾸준하게 스테디셀러 이 가격을 지켜오다 보니까 어느새 우리 주변에 뭐 저희와 비슷한 몰들이 많습니다만 전부 다 국산 재료로만 만든 김치를 팔고 있습니다.
맞아요. 비싸요. 음.
근데 그거 잡숴보신 분들의 하나같은 선택이 역시 송작가의 명가김치 맛이 최고다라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 그 진짜 최근에 김치를 안 담그시고 이제 사 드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 제가 김치 유목민인데요. 김치 추천 좀 해주세요. 이런 글들 에스엔에스에 진짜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짠 것처럼 다 저 조선호텔 김치 먹는데 그거 좋아요 라는 식으로 계속 답을 달더라고요. 그래서 아씨 나도 달까? 송작가네 마을 김치라고 달까 하다가 제가 참았거든요.
우리 김치가 아, 한, 한 달에 한 오십 톤쯤 나가게 되면 네, 그때쯤 네, 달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아직은 너무 미미해요, 우리 수준이.